오늘 이곳에 계신 성령님, 우리에게 말씀하시고 우릴 가르치소서. 닫힌 우리 맘 열어주시고 주의 빛으로 밝혀 우릴 인도하소서. 오늘 이곳에 계신 성령님, 우리에게 말씀하시고 우리 가르치소서. 닫힌 우리 맘 열어주시고 주의 빛으로 밝혀 우리 인도하소서.
주님보다
주님보다 앞서지 않고 겸손하게 주님의 말씀 기다리니 주님 손에 우릴 드립니다. 사랑으로 인도하소서.
이제 조금 익숙해지셨나요? 우리 다시 한번 앞에서부터 노래하겠습니다. 오늘 이곳에 계신 성령님,
오늘 이곳에 계신 성령님, 우리에게 말씀하시고
우리에게 주님 이 공동체를 주님 가르치십시오.
닫힌 우리 맘 열어주시고 주의 빛으로 밝혀 우리 인도하소서.
주의 빛으로 주님보다
주님보다
우리 맘이
앞서지 않고
겸손하게
겸손하게 주님의 말씀 기다리니 주님 손에
우리의 존재를
우릴 드립니다.
사랑으로
사랑으로 인도하소서.
한 번 더. 주님보다
앞서지 않고
겸손하게
겸손하게 주님의 말씀 기다리니 주님 손에 우릴 드립니다.
사랑으로
사랑으로 인도하소서.
창조하신
창조하신 모습 떠난 우리를 예수님 닮게 빚으소서. 주님보다 앞서지 않고
겸손하게
겸손하게 주님의 말씀 기다리니 주님 손에
우리 삶을
우릴 드립니다.
사랑으로
사랑으로 인도하소서.
주님보다
주님보다
우리 열심히
앞서지 않고
겸손하게
겸손하게 주님의 말씀 기다리니 주님 손에
우리 모든 것을
우릴 드립니다.
사랑으로
사랑으로 인도하소서.
사랑으로
사랑으로 인도하소서.
사랑으로 말씀하소서.
사랑으로 말씀하소서.
예, 주님 그렇습니다. 우리가 주의 마음 알기 원합니다. 주의 마음 듣기 원합니다. 주님 우리에게 말씀하여 주시옵소서. 할렐루야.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마태복음 17장 22절에서 27절의 말씀입니다. 갈릴리에 모일 때 예수께서 제자들에게 이르시되 인자가 장차 사람들의 손에 넘겨져 죽임을 당하고 제3일에 살아나리라 하시니 제자들이 매우 근심하더라. 가버나움에 이르니 반세겔 받는 자들이 베드로에게 나와 이르되 너희 선생은 반세겔을 내지 아니하느냐. 이르되 내신다 하고 집에 들어가니 예수께서 먼저 이르시되 시몬아, 네 생각은 어떠하냐. 세상 임금들이 누구에게 관세와 국세를 받느냐. 자기 아들에게냐 타인에게냐. 베드로가 이르되 타인에게니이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그렇다면 아들들은 세를 면하리라. 그러나 우리가 그들이 실족하지 않게 하기 위하여 네가 바다에 가서 낚시를 던져 먼저 오르는 고기를 가져 입을 열면 돈 한 세겔을 얻을 것이니 가져다가 나와 너를 위하여 주라 하시니라. 아멘.
예수님이 제자들에게 다시 한번 십자가의 죽음에 대해 알려주십니다. 분명 죽었다가 3일째에 다시 살아날 것도 얘기하셨는데 제자들은 근심하고 슬퍼하기만 합니다. 아마도 부활을 비유적 표현으로 생각한 모양입니다. 어찌 보면 당연합니다. 사람은 죽었다가 다시 살아날 수 없습니다. 지금도 그렇고 옛날에도 그랬습니다. 그게 상식입니다. 하지만 예수님의 말씀을 믿는다는 것은 상식을 무시하라는 것이 아닙니다. 초월적 현상을 맹목적으로 믿으라는 것도 아닙니다. 하나님의 아들이신 예수님을 믿어야 합니다. 사람을 사랑해서 이 땅에 오셨고 사람을 사랑해서 죽으셨습니다. 그리고 사랑했기에 부활하셨습니다. 하나님의 사랑은 우리를 향해 있습니다. 주님을 믿는다는 것은 그 사랑을 받아들이는 것입니다. 우리는 우리를 사랑해서 모든 것을 주신 예수님을 믿습니다. 예수님은 베드로와 성전세에 대해 얘기를 나누십니다. 이는 성전세를 낼 필요가 없음을 말하기 위함이 아닙니다. 성전세를 빗대어 자녀의 신분에 대해 말씀하십니다. 하나님은 사람을 자녀로 삼으셨습니다. 죄를 진 자들이 받아야 하는 사망을 그 대가로 받지 않으셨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나라는 우리에게 낯선 나라가 아닙니다. 아버지의 집인 동시에 우리의 집이 됩니다. 그것이 우리가 하나님 나라에 꼭 가야 하는 이유입니다. 하지만 사람이 하나님을 아버지로 대하지 못합니다. 종교적인 굴레에 갇혀 사랑 대신 의무의 짐을 짊어지고 멍에를 메고 세상을 살아갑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아버지가 되시고 친구가 되길 원하십니다. 그래서 예수님을 우리에게 주셨습니다. 예수님을 통해 우리는 하나님을 만나고 그 사랑에 거할 수 있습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예수님과 함께 가는가가 매우 중요합니다. 예수님은 베드로에게 낚시를 하게 하십니다. 그리고 물고기 안에서 얻은 한 세겔로 성전세를 내라 하십니다. 이 이야기를 그냥 신기한 이야기, 예수님이 베푸신 기적의 한 부분으로 받아들일 수도 있지만 저에게는 큰 은혜로 다가옵니다. 더교회를 시작한 후 직접 운영하는 입장이 되었습니다. 작은 교회이다 보니 임대료를 비롯해 각종 공과금들을 직접 처리해야 합니다. 큰 교회의 부목으로 있을 때는 별로 신경 안 쓰던 일입니다.
사실 다른 것도 그렇습니다. 그동안 사택에서 살았으니까 집을 구할 일도 없었습니다. 개척 준비와 함께 사택을 알아보는 과정은 저에게는 모험이었습니다. 발품을 팔고 직접 계약서를 쓰며 꼼꼼하게 챙겼습니다. 나쁜 사례를 너무 많이 들어서 그것이 신경 쓰여서 계약 과정을 전부 녹음하기도 했습니다. 스스로 세상 물정 모른다고 생각해서 좀 과하게 조심스러웠습니다. 그 과정이 저에게는 꽤 큰 스트레스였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그 과정을 통해 두 가지 은혜를 주십니다. 첫째는 세상 사람들은 다 이렇게 산다입니다. 제가 목회를 해야 할 대상인 사람들의 일상적인 삶을 보여주셨습니다. 저도 세상을 살고 있긴 하지만 교회가 직장이자 집이었으므로 세상사와는 거리가 있었습니다. 그런데 개척을 준비하며 그 과정을 느끼게 하셨습니다. 예수님이 공생애를 사신 것처럼 저에게 지금은 세상을 살아가는 성도들의 삶을 이해하는 시간입니다. 두 번째는 채워주시고 이끄신다입니다. 메워야 하는 것이 참 많게도 느껴지는데도 다 채워지고 이끌어져 감을 봅니다. 예수님이 물고기에게서 나온 한 세겔로 성전세를 내신 것처럼 저 혼자 감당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따르며 교회를 사랑하는 사람들과 함께 가고 있음을 느끼게 하십니다. 외롭게 목회하지 않게 하시고 동역자를 주셨습니다. 비단 물질의 문제뿐만이 아닙니다. 삶의 모든 부분에서 하나님께서 이끌고 계십니다. 염려하고 근심하는 저를 그리고 우리 모두를 하나님께서 이끄십니다. 우리가 해야 할 일은 하나님을 바라보는 것입니다. 삶의 문제를 주님께 드리고 주님 앞에 서는 모습이 필요합니다. 하나님이 누구십니까? 이런 질문을 받았을 때 나의 주님이십니다. 나의 전부가 되십니다. 이런 고백이 끊이지 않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바랍니다. 주님의 선하심을 믿으며 세상의 근심을 이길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근심이 우리 마음을 지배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약속과 그 돌보심에 대한 믿음이 우리에게 충만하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항상 주님 안에서 살기를 원합니다. 연약하여 넘어지는 우리를 긍휼히 여겨 주옵소서. 하나님의 약속을 믿으며 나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원합니다. 모든 상황 속에서 주님을 보게 하시고 선하신 주님을 바라보게 하옵소서. 주님을 바라봄으로 근심이 기쁨으로 넘어짐이 세워짐으로 회복되는 역사를 목격하게 하옵소서. 손잡아 주시고 이끌어 주시는 주님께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주님은 내 맘에 아픔 알아주시니 지난 밤 눈물 지워주시고 아침에 돋아난 여린 풀들과 같이 내 맘을 새롭게 하네. 흐르는 시간에 보인 주의 영광은 내 삶을 밝게 비춰주시니 온 땅과 모든 삶보다 전에 계셨던 주님, 창조의 주를 찬양하네. 주님은 거친 바다 위 나의 영혼 두 손으로 굳게 잡아주시네. 주님께 맡긴 인생의 여정 속에 아픈 만큼 기쁨의 날 주시네. 주님은 내 맘에 아픔 알아주시니 지난 밤 눈물 지워주시고 아침에 돋아난 여린 풀들과 같이 내 맘을 새롭게 하네. 흐르는 시간에 보인 주의 영광은 내 삶을 밝게 비춰주시니 온 땅과 모든 삶보다 전에 계셨던 주님, 창조의 주를 찬양하네. 주님은 거친 바다 위 나의 영혼 두 손으로 굳게 잡아주시네. 주님께 맡긴 인생의 여정 속에 아픈 만큼 기쁨의 날 주시네. 주님은 거친 바다 위 나의 영혼 두 손으로 굳게 잡아주시네. 주님께 맡긴 인생의 여정 속에 아픈 만큼 기쁨의 날 주시네.